근데 근데 저는 이제 그 이 알피노가 굉장히 비중 있는 어둠의 영자님께서 파라시고 한 캐릭터만 파라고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할 캐릭터의 어떤 부담감을 이 한 캐릭터에 녹여서 연기하고 있습니다.
음. 그쵸. 네. 네. 아시다시피, 네. 알피노는 막중한 배역이잖아요. 그래서 그쵸. 아이덴티티를 보존하기 위해서 아직까지 한 캐릭터로 이렇게 일관되게 하고 계신 것뿐입니다. 영선 성우님의 능력 부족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. 저희는 뭐 언제건 열려있기 때문에 영선 성우님도 언젠가는 또 추가 배역을 맡게 될 거예요.
능력 부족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<laughs>
어, 절대 아닙니다.
아니
절대, 네.
나도 되거든.
근데
저 성우 생활 되게 오래하고 싶어요. 절대, 절대 아닙니다.
근데.
어, 이거는 분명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쭉 사는 캐릭터가 <laughs> 계속 살아있는 캐릭터가 가장 좋은 것이다 이런 얘기를.
그렇죠.
<laughs> 네, 그때.
고인이 말씀해 주시니까 좀 더, 좀 뭔가 와 닿죠.
네네.
아, 왜, 왜 그래? 나도 고인이라고? <laughs>